또 이게 썰렁 아들이 다리가 아프다 해가지고, 특히 발바닥이 아프다 그래가지고 가다가 지금 주물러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주물러 주는데 너 나중에 아빠한테 효도할 거냐?
예.
용돈 많이 줄게요?
예.
진짜로?
돈 많이 벌면.
진짜냐고.
돈 많이 벌면.
아빠 엄마한테 용돈 많이 줄 거냐고.
예.
안녕하세요. 썰렁부자TV에서는 오늘 서울둘레길 3-2 코스 명일 산책길부터 해서 올림픽 공원까지입니다.
어디야? 거기. 우리 어디까지야? 어디?
현위치
여기.
이쪽에서 쭉 강동 그린웨이 타고 고덕역, 둥굴, 일자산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네요.
어디까지?
썰렁아들이 오자마자 시작도 하기 전에 배가 고프다고,
안 먹었잖아.
그래도 투덜투덜 하면서 잘 걸어갑니다. 썰렁아들님 힘들지 않고 잘 해낼 수 있습니까? 엉덩이 실룩실룩 하면서 저 빠른 또 축지법 같이 걸어가고 있네. 어우, 대단. 가다가 좀 간식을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썰렁아들이 너무 배고프다 해서.
배고파, 배고파.
꽈배기와 핫도그, 고덕역에서 또 새로 문을 연 가게가 있더라고요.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닙니다.
매운 핫도그 그리고 찹쌀 꽈배기 먹고 출발해 봅시다.
탑승.
이런 재미가 있어야지 또 이렇게 솔솔하게 돌아다닐 수 있죠. 안 그렇습니까, 썰렁아들?
네.
여기서 일자산 방향입니다. 저희도 그래도 참 공원을 걷기 좋게 잘 정리해 놨습니다. 오른쪽으로 한양고등학교, 이쪽으로 가면 일자산. 썰렁아들 그 일자산 다음에 이자산인가? 어? <laughs> 지금 이마를 짚고 있네, 썰렁한 농담에. 어? 어우, 너 내리막에서 속도 내는 저 썰렁아들. 이야. 응? 여기 있네요. 현위치.
넘어와서 다시 고덕 쪽 일자산 그쪽으로 한번 향해 보는 길입니다. 저 앞 정면에 보이는 산이 혹시 일자산일까요?
아니요, 여기 이거 같은데. 제 생각은 저기 같은데요?
가는데 이거
여기 같은데?
이쪽 길이 이쪽으로 안 가잖아요. 근데
그러네.
가는데 여기 소고기집이 있네. 배도 고픈데.
저기를 넘을 일은 없을 거야.
여기서 이쪽 방향이라는 오금일교 올림픽공원역 따라가면 됩니다.
아바바바.
썰렁아들이 맞이 만들었네요. 이쪽이 일자산 방향으로 가는 데인가 봅니다. 저쪽 우리가 이제 넘어온 이쪽입니다.
장난.
이쪽으로 와서
엄마.
이쪽에 자꾸 이렇게 나무 심어놓고 이러는 거 보면 꼭 요즘 부동산 투기하는 사람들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먹고 가기 싫어.
저희가 이제 강동 그린웨이 저 명일공원을 지나와서
아, 간다, 간다, 썰렁 아빠 밥으로 벌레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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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다시 도로를 통해 가지고 일자산 쪽으로, 여기서 이제 오금일교하고 올림픽공원역 쪽으로 가는 데인데,
아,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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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내 것도 오지 마라. 이와, 이와, 이와.
여기서 잠시 싸온 주먹밥 좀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십시오.
짠.
김치 치즈 주먹밥.
치즈가 있나? 어, 몰랐는데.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 CJ에서 나온 거예요. CJ.
아!
한 입 먹어보세요, 썰렁아들. 김치 치즈 여기 보이시나요?
썰렁 엄마가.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먹자. 먹고 힘내서 가자.
먹었는데.
자, 이쁜 풍경을 보면서 먹겠습니다. 여기가 일자산인가요? 아들?
아직 안 끝났지. 왜 이상하다.
둔촌 선생께서 후손에게 이르시길, 돈이가 너 저거 너 썰렁아들이 봐야 되겠다. 독서는 어버이의 마음을 기쁘게 하느니 시간을 아껴서 부지런히 공부하라. 뒤에 한번 봐봐. 좀 반성해.
썰렁 아빠도. 어허.
지금 본인 지금 <laughs> 찍고 있는 거예요?
원래 썰렁 아빠가 찍지만 지금은 썰렁아들이 찍는 중.
그걸 왜 찍고 있습니까?
썰렁 아빠 배 나온다 이러다. 유튜브에.
왜 옆을 왜 찍고 있어요? 옆에 거를?
야, 조심해.
앞을 찍어야지.
여기 이렇게 계단 내려가고 있고요.
계단.
오늘 일자산 정상 갔다가 내려가는 길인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너무 힘들어요.
다리는 아프지 않나요? 또 이게 썰렁아들이 다리가 아프다 해가지고, 특히 발바닥이 아프다 그래가지고 가다가 지금 주물러주고 있습니다.
네, 잠깐만.
이렇게 열심히 주물러주는데 너 나중에 아빠한테 효도할 거냐?
예.
용돈 많이 줄게요?
예, 돈 많이 벌면.
진짜로? 아, 진짜냐고.
돈 많이 벌면.
아빠 엄마한테 용돈 많이 줄 거냐고.
예.
아우, 썰렁아들이 힘이 든지 저렇게
김치 여기 3개 먹으면
급짜증과 함께 터덜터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썰렁아들 다 와간다, 힘내자.
하면서 엄청 많이. 앉아있을 거야.
여기가 방이동 생태경관 보존지역
앉아있을래. 앉아있자.
경관 이쪽이네요. 생태경관 보존지역. 서울 고덕 일자산 코스 3.
이거 찍어줘야지.
여기 방이 생태학습관 쪽에 스탬프입니다.
아, 똥냄새.
거름을 뿌려놔서 이제 썰렁아들이 계속 똥냄새 난다 그래. 그 맞아요? 여기 고덕 일자산 코스 3. 오, 맞네. 두 번째 찍어주시고. 스탬프 있는 곳에 여기가 강동, 여기가 뭐였죠? 학습관? 생태학습관. 잠깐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 여러 가지 썰렁아들이 다리가 아파가지고 이쪽엔 갈대 군락지 조류관찰대 생태학습장 이렇게 맞네요. 가다가 한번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없어서 조용합니다.
아, 다리가. 아,
생명을 불러들이는 논습지. 이게 논습지랍니다. 저 하얀 거 보이시나요? 다 꽃가루입니다. 지금 꽃가루가 엄청 날리고 있어요. 이야, 습지 저쪽에 보시면 뒤쪽으로 다 돌아볼 수 있는 넓게 길이 있습니다. 여기가 방이 생태학습관이네요. 서울둘레길 쪽에. 이 방이 생태학습관을 나와서 다시 오늘 3-2 코스를 위해서 마무리를 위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시죠? 이 방이 쪽이라서 그런지 저 롯데타워가 보이네. 롯데타워, 제2 롯데월드 타워.
응? 롯데 신격호 회장이 저렇게 저걸 지어서 저 제일 위에서 내려다보고 싶었다던데, 설에 의하면. 어? 저기 롯데월드 앞으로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들이 보이네요. 예전에 얼마 안 했는데 워낙 땅값을 올려가지고 이게 엄청난 가격을 띄었죠. 현위치 방위생태학습관 나와서 길을 따라 쭉 내려가면 됩니다. 성내천 길 따라 여기 보시면 올림픽공원역, 여기 저기 오늘의 종점역입니다. 이쪽입니다.